때는 바야흐로 가을입니다. 하다못해서 말도 살찐다는 이 계절에 아주 특별한 감칠맛으로 식욕 돋우는 곳이 있는데요. 식재료 본연의 맛은 살리면서 음식 맛은 한층 더해주고 있는 액젓 제조 기업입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음, 저 늘 마시던 거 있죠? 그걸로 주세요.
네, 준비해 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늘 빛이 아주 좋네요. 음. 음. 아! 이거 뭐예요? 제가 늘 마시던 거 아닌데?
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개발한 백간장입니다.
원료에서부터 시설까지 살아있는 전통의 맛을 살리고자 노력하는 육십 년 전통의 액젓 간장 전문 기업을 만나봅니다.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
그러면 여기가 간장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기업인가요?
네, 사실은 지금까지는 이제 저희 회사는 주로 국내산 멸치와 또 천일염 갖고 이제 액젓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였는데, 저희가 이제 최근 한 몇 년간 국내 시장을 공부해 보니 뭐 액젓 시장의 한계가 좀 저희 스스로 느꼈었고요. 해외 시장에 이제 어류를 이용한 어간장들이 몇 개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어간장들이 대중들에게 더 범용성을 갖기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는 걸 확인을 했고, 그러한 문제점만 해결을 해준다고 하면 충분히 국내에서도 간장 시장에서 뭔가 새로운 일들을 저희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서 만든 제품이 이번에 저희가 출시하는 백간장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부산 남포동에서 시작해 육십 년 동안 전통 액젓 제조의 외길을 걸어온 오늘의 기업. 국내 청정해역에서 건져 올린 신선한 재료를 전통 발효법으로 배합해 장시간 숙성시킨 덕분에 구수하고 담백한 전통의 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액젓처럼 그냥 단순히 멸치와 뭐 천일염을 버무려서 염장하는 것이 아니라 액젓을 그 발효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미생물이 관여하는 발효의 관점에서 저희가 그 정확한 관리 기준을 갖고 제대로 발효 숙성해서 만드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에는 벌컥벌컥 마시느라 맛을 제대로 못 봤는데 이 백간장과 흑간장 좀 맛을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요.
네, 한번 같이 맛보시죠.
네.
백간장은 색깔이 맑아서 원재료의 색을 잘 살려주고요. 흑간장은 마늘, 양파즙과 함께 넣어 두 번 달이기 때문에 보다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기존에 알고 계시던 흑간장인데요. 먼저 이것부터 맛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한 입 먹는 순간 입안에 그 양파향, 마늘향 이런 향들이 확 이렇게 번지면서요. 음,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요. 음.
이 제품은 저희가 국내산 양파즙과 마늘즙을 넣어서 두 번에 걸쳐서 저희가 달여서 제조하는 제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풍, 풍부하고 깊은 맛이 있어서 조림용에 훨씬 더 유용한 그런 흑간장이 되겠습니다.
이건요, 입안 가득 구수한 냄새가 가득 퍼지는데요. 음.
이 제품은 맑은 국이나 계란찜, 나물무침과 같은 요리에 사용을 하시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뭐 맛소금이나 국간장을 대신해서 요리를 훨씬 더 밝은 색을 내면서 맛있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전통의 맛을 간직한 흑간장과 백간장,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조 공정이 궁금해졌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제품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보시기에 어떻게 보이시나요? 다
어, 큰 통이 세 개가 있네요.
네, 네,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다 각각의 역할이 있는 탱크들이고요.
네.
일단 설명을 드리면 제일 첫 번째로 이제 발효된 액젓 원액이 이쪽 탱크로 들어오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과 공정을 거치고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공정이 그 다음에 미생물을 제어하기 위한 살균 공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살균한 다음에 포장 전 탱크로 옮기고 그 다음에 이제 포장해서 이렇게 연속된 공정으로 제품이 지나가면서 포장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면은 액젓이 포장돼서 나오는 거네요.
각 공정마다 공정의 목적이 있고 또 저희가 관리하는 지표, 항목들이 있고 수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공정마다 저희가 제품을 안전하고 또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원료와 정성, 그리고 시간이 서로 조화를 이룰 때 가장 건강한 맛을 찾을 수 있다는 신념 아래 가열하지 않는 전통 발효법을 올곧게 지키고 있는 오늘의 기업.
저희 회사는 이제 기존의 액젓 발효 전문 회사에서 이제 앞으로는 그 간장 발효까지 하는 회사로 발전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비는 그 멸치 발효 숙성물의 염도를 낮춰서 새로운 신제품을 만들 수 있게 하는 설비가 되겠습니다.
또한 철저한 위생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제조 공정에서 생길 수 있는 위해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도록 해썹 시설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원재료 산지부터 소비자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 품질 관리를 통해 맛과 색 그리고 향이 살아있는 그야말로 최고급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생산 과정을 쭉 보니까요. 위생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네, 아무래도 액젓이나 간장이 소비자들이 많이 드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위생에 저희가 되게 많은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저희가 삼월에 해썹 인정을 받았습니다.
식지 않는 젓갈명가의 열정은 자체 연구실까지 따로 두며 명품 중에 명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철저한 검사 계획에 따라 제품 검사를 실시하는 한편 생산부터 완제품까지 미생물을 케어하고 품질을 관리하고 있는데요.
완제품에 대한 미생물이 어, 어느 정도인지 저희 사내 규격 안에 들어가는 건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미생물 실험이랑 뭐 다른 실험들을 통해서 어, 제품에 대한 그 완성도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전통 간장의 맛에 푹 빠져버린 신세대 소비자를 만났습니다. 평소 까다로운 입맛으로 소문난 그녀가 선택한 제품은 다름 아닌 백간장. 고소한 감자볶음에 소금 대신 이 백간장을 사용하면 한층 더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티비에서 백간장을 이용한 음식을 보고 저도 백간장을 구매해서 사용해 봤는데요. 볶음 요리 같은 경우에 재료 본연의 색을 잃지 않고 풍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요즘에 백간장을 이용한 요리를 좀 자주 해먹고 있어요.
역시 이번에도 백간장으로 간을 맞추는데요. 한국 음식에는 무엇보다 간장이 중요한 법을 일찌감치 알아챈 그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흑간장의 경우에도 양파즙, 마늘즙이 들어가서 조림류라든지 불고기를 만들 때 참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육십 년 전통을 가지고도 과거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내일을 향해 끊임없이 연구와 노력을 기울이는 오늘의 기업. 맛을 더하고 정성을 담은 명품 액젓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그날이 벌써 기대됩니다.
액젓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품의 다양성을 만들어서 시장을 넓혀 나가는 계획과 동시에 소재로 개발해서 여러 가지 천연 소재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일 큰 목표고요. 두 번째는 시장이 넓은 육십억 시장의 세계로 진출해서 전 세계의 모든 피시 소스 시장에서 저희들이 한번 붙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 시장에서 우리 Made in Korea를 한번 크게 알려보는 게 제 꿈입니다. 식품의 안전!
식품의 위생!
제품의 퀄리티를 위하여! 화이팅!
네, 육 년도 아니고 십육 년도 아니고 무려 육십 년의 세월입니다. 젓갈명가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만큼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이 자리에 이성훈 주임연구원께서 나와 계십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요즘에 뭐 기업이 생겨났다, 사라졌다를 되풀이하고 있는데요. 육십 년 장수 기업이라는 게 사실 정말 놀랍거든요. 비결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뭐 아무래도 회사의 외형보다는 회사의 내실, 그러니까 제품에 대한 기술력이나 또 내부 인력의 역량에 대해서 회사가 되게 많은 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육십 년 동안 액젓이라는 한 분야에만 집중을 해서 그 계속해서 경영을 했던 게 오늘에 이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액젓은 사실 그 공정이 조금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하지만 화면으로 보니까 이곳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
뭐 사실 과거에 액젓 업계가 약간 비위생적인 제조 공정으로 인해서 이제 소비자분들께 불편함을 드렸던 건 사실인데, 최근에 이제 업계 자체에서 많은 자정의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회사도 그런 같은 맥락에서 뭐 위생 여러 가지 설비라든지 작업자의 위생 정도, 뭐 환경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개선하고 노력을 하고 있고, 현재는 전체 식품 업계에서 거의 탑 수준의 환경에서 액젓을 제조하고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어, 안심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또 편견을 깬 게 또 있습니다. 액젓이 거기서 거기다라는 이 생각을 뒤집고 알앤디에도 꾸준하게 투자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액젓을, 아니, 멸치를 떠올려 보시면 뭐 마른 멸치나 멸치 액젓 정도가 이렇게 떠오르실 텐데요.
네. 음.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 보니 멸치를 가지고 액젓이 아니라 간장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다만 이제 그러한 간장을 만들 때는 분명히 기존의 간장과는 다른 가치를 소비자들한테 전달할 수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만든 게 백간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기존의 검은색의 간장이 아니라 밝은 미색의 간장이기 때문에 뭐 발-, 맑은 뭐 국물 요리나 이런 데서 훨씬 더 이렇게 차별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맑은 미색의, 미색이라고 하셨는데 소비자들이 조금 놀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평소와 간장과는 좀 달라서.
약간 너무 달, 달라서 이질적으로 너무 그동안의 고정관념으로 간장을 보시면 까만색이기 때문에 약간 어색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실 저희도 약간 그런 부분이 걱정이긴 한데 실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뭐 다, 분명히 두 번째 다시 이렇게 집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쵸. 음. 어, 지금 소비자들은 그 간장을, 어, 알고 있나요?
저희가 이제 올해 구월에 이 제품을 출시를 지금 하-, 했고요.
아, 네.
네, 일단은 대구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저희가 이제 텔레비전과 라디오에서 이제 광고를 시작을 하고 있고, 연내에 아마 전국으로 이제 확대해서 네, 프로모션을 할 것 같습니다.
어, 꼭 한번 맛을 보고 싶은데 그러면 지금 프로모션 중인 그 대구와 그 지역에서는 반응이 좀 어떤가요?
네, 네, 네. 뭐 저희는 되게 좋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조금 더 많이 알려져서 또 전국적으로 이 브랜드가 알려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노력을 통해서 인증받은 기관도 많고 또 주요 거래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일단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백간장 제조 기술과 관련해서 저희 회사가 이제 얼마 전에 벤처 인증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회사의 전반적인 시스템 관련해서 아이에스오나 또 뭐 그 위생과 관련된 해썹 이런 인증을 갖고 있고, 영업적인 면은 여태까지는 이제 저희 회사가 주로 대구를 중심으로 하는 경북 지역에서 이제 뭐 백화점이나 이런 대형 마트에 입점이 되어 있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전국 브랜드로 성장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더할 생각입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 정말 육십 년 전통을 이어간 또 하나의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향후 계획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뭐 액젓과 관련해서는 기존에 했던 것처럼 뭐 최고의 맛, 또 그리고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데 노력을 더할 거고, 이제 가-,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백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조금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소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네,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백간장은 정말 저 역시 기대가 됩니다. 꼭 한번 맛을 보고 싶네요.
제가 네, 나중에 한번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육십 년 역사와 전통의 저력으로 계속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먹을거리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